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갑니다요.
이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갑니다요.
허리야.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삼 번 부대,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일 번 부대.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갑니다요. 네, 네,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야, 전명.
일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 번 부대.
아유,
네, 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아유,
갑니다요. 네, 그렇게 갑니다요.
일 번 부대.
집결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일 번 부대.
몸이 옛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야, 그리 갑니다.
어서 빨리.
그리 갑니다.
전진 뿌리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여기 있습니다.
일 번 부대.
복수를 하겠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갑니다요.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전진 뿌리다.
일 번 부대.
아유,
갑니다요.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옛날 같지가 않네.
그리 갑니다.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전명.
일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갑니다요.
허리야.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전명.
예, 대기 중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예,
일 번 부대.
건설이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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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합죠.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 집결지가 설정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요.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필요한가 보군요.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예. 전진 뿌리다. 어서 빨리. 예.
일 번 부대.
전진 뿌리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전명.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전명.
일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니다요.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빨리. 어서 빨리.
이 번 부대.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전명.
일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뭘 드실라우?
네, 네, 그렇게 합죠.
예, 대기 중입니다. 어서 빨리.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여기 있습니다. 전진 뿌리다.
전혀 대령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출마초 어서 가십시다.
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서들 갑시다. 어서들 갑시다.
전명.
어서 가십시다.
일 번 부대.
좋은 비책입니다.
그리 갑니다.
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네.
전명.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예.
전명.
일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관청이 여기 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전명.
일 번 부대.
예. 놈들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전명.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여기 있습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갑니다요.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전진 뿌리다.
일 번 부대.
전진 뿌리다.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등을 쌓으십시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전명.
이 번 부대. 일 번 일 번 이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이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예, 어서 빨리. 전진 뿌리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뭘 드실라우?
일 번 부대.
분부만 하십시오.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전명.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여기 있다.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삼 번 부대.
예. 전진 뿌리다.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삼 번 삼 번 부대.
제 도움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제 유혹을 견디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나간 것 같아요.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분부만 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후에 유혹을 견디세요.
바라지 마라.
제 유혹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제 유혹 견디세요.